귀신의 집에 왔어. 저 앞으로 가봐.
완전 컨셉이 뚜렷한데? 여기선 그러면 커피 종류는 요거 하나만 가능한 거예요?
어,
약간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. 근데 이 분위기에서는 저 커피를 마셔야 돼요. 그래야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어.
그러면 아니죠.
저는
다 마셔야, 확 마셔야 되는데 밑에까지. 아직 뜨거운 것 같은데?
먹어봐.
아, 입 괜찮아요?
크림이 차가워서
입 딜 것 같은데?
전 조금 긴장하면서 먹어요.
그런 거 딴 놈들 앞에서도 함부로 막 하고 그래?
아, 닦을게요.
싫어. 내가 닦을 거야.
내가 허락한 적 없잖아!
거품 어떡해? 맛있다.
맛있어?
진짜 손재주가 있어.
진짜. 아니야, 이거는 손재주가 아니라 감각의 문제인 것 같아.
감각이 좋죠.
어.
제주 내려오면 저희 꼭 뭐랄까 유튜브나 영상 쪽 혹시
아, 네. 개인적으로 블로그랑 유튜브랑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 제주 다니면서 그래도 좀 이렇게 담고 있어요.
좋은 말만 해야 돼요.
<laughs> 아니, 저희가 온 데 중에 그래도 기억에 되게 남는 장소가 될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 밤인데 너무 아쉽다. <laughs> 진짜. 애월에서 늦게까지 하는 데가 저희가 첫 번째 식사했을 때랑 에픽바, 마틸다. 엄청 시원해.
어, 재료가 없어?
일단 사운드가 대박인 것 같아, 진짜. 뒤에 보면 스피커가 양쪽으로 엄청 큰 게 놓여져 있고 층고가 높은데 음악에 좀 울림이 있는 것 같아. 사실 층고가 너무 높으면 사운드가 퍼진다고 들었는데 스피커의 힘인지 되게 신기해. 그리고 신청곡을 우리가 지금 오자마자 썼는데 우리보다 먼저 온 손님들이 쫙 이제 한 8개? 맥주 나온다.
하이네켄 다크랑 그리고 모히또 무알콜로 시켰습니다. 지금 마이킴 임신 중이기 때문에 임산부란 거 밝히고 확실하게 시켰으니까 한번 드셔보실까요? Let's get it. 근데 이게 3,000원이야. 말도 안 돼. 아니,
카드 받았지?
진짜 이제 막 나온 거야.
<laughs>
이거 봐.
응, 그러네?
많아.
대박 많다, 진짜.
이거 어떻게 3,000원이야.
와, 진짜.
진짜, 진심.
응.
내가 내 눈을 의심했다니까, 처음에.
아, 그렇네. 진짜 말도 안 되네. 다. 와.
아. 그나마 싼 거지.
제일 싼 거지. 거의 다 막.
그때 한번 당해가지고.
어. 근데 기본가가 그치? 막 이런 데는 한 3, 4천 원짜리도 되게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, 3, 4천 원짜리는 거의 없어.
그러니까. 제주가 물가가 싸진 않은 거야. 와, 여기가 인기가 많네. 와.
와, 흑돼지 오겹말이?
이거네.
아, 근데 이것도 뭐, <gasps>
와, 대박.
생각보다 좀 비싸서, 우린 좀 저렴하게 먹을 거 생각.
생각보다 가격은 좀 비싸고 저렴하지가 않았어요. 그나마
하나당 다 막 거의 9,000원, 8,000원씩 하니까.
그러니까 서울에서 물가 생각하면 한 4, 5천 원대도 있고 푸드트럭이.
거의 푸드트럭. 근데 거의 푸드트럭 느낌이어서 푸드트럭들 막 그렇게 싸진 않잖아.
그치, 한 6, 7천 원 하지.
근데
근데 거기보다 더 비싸.
맞아.
아니, 뭐 말이 하나에 9천 원씩 하니까 우리는 항상 그렇게 GS 가야 돼.
맞아. 응. 시원한 거 마실래?